안녕하세요. 미로의 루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실친인 미니미니님을 위해 특별한 서프라이즈를 준비하였습니다. 저와 교환하기로 하였던 이 물품들을 교환을 못했어요. 미니미니님과 미니미니님이 교환할 물품이 없다고 하여서. 근데 제가 서프라이즈로 이거를 내일, 내일쯤에 배달을 할 거예요. 그 현장을 제가 찍을 건데 미니미니님이 약간 놀라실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모두들 조용히 해주시고 특별히 기대해주세요. 이상 미로의 루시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쉿. 쉿. 조용히 해야 돼요. 비밀이에요. 약속. <laughs>